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즐거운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안산시 선부동에 위치한 상가주택 경매 물건입니다. 즉 뭐 요즘 흔히 유행하는 꼬마 빌딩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당연하게 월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어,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의 이천오백삼십칠 호입니다. 사월 십칠일 안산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어, 경기도 안산시 단원, 단원구 선부동 천오십이의 이 번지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구억 사천백십삼만 오천삼백육십 원이고요. 어, 한번 유찰되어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육억 오천팔백칠십구만 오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어, 토지 면적은 이백사십사 점 구 제곱미터 칠십사 평 정도 되고, 어, 건물 면적은 사백삼십팔 점 일이 제곱미터 백삼십이 점 오삼 평 정도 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건축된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이곳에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은 철저히 분석 후 응찰하셔야 합니다. 만약에 이것이 정보가 정확하지 않거나 하면은 제가 아마도 여기에 추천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들, 음, 충분히 할 수 있는 거니까, 어, 여러분들, 어, 응찰하셔도 좋은데 대신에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으면 내가 보증금을 내가 인수해야 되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얼마에 응찰하냐에 따라서 인수할 수도 있고 인수하지 않을 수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철저하게 분석 후 응찰하셔야 된다. 어, 여기서 해, 해주면 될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것은 각자의 사정에 따라서 다 틀려집니다. 그래서 제가 일괄적으로 이렇다 저렇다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약간 어렵, 어렵다. 그리고 또 우리 저희 그 경매티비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음, 이런 것 정도 충분하게 하실 수 있는 역량이 되시는 분들이 어, 시청하신다라는 전제하에서 하는 겁니다. 음, 참조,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목은 대지고요. 어, 제일 종 일반주거지역, C가지 경관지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 상대보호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팔십사만 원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올립니다. 네, 특별한 조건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지하철 사 호선이죠. 지하철 사 호선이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안산역이고 초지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철 서호, 서해선이 있습니다. 서해선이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네, 서해선 이제 초지역에서 하고 여기 이제 선부역이라고 있고 여기 달미역이라고 있습니다. 달미역 바로 옆에 경일관광고등학교가 있는데 바로 그 옆에 위치한 물건이다. 물건이다. 이렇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곳이 선부동이죠. 선부동. 단원구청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네. 어, 바로 이 석수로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죠? 도로변에 위치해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어, 여기에 로드뷰를 통해서 살펴보시면요. 네, 이렇게 도로가 되어 있죠. 사 차선 도로가 되, 되어 있습니다. 석수로에 보시면, 네, 바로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사진이 가로수 때문에 잘 안 보이죠? 네, 이 상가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에는 뭐, 뭐 빨래방 뭐 등등이 이제 입주해 있습니다. 그죠? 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네, 바로 이렇게 위치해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바로 이 물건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이 상가주택이 되겠죠? 근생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은 지금 임대가 되어 있고 위에 층에도 임대가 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나 권리 분석에 유념하셔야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일 층에 이제 상가 부분이 되겠고요. 네, 건물 들어가는 이제 주 출입구가 되겠죠? 입구가 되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도 위치해 있습니다. 네, 위에 층 올라가서 주택 들어가는 출입구가 되겠죠? 네, 삼백일 호의 출입구, 주 출입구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큰 대로변에 아주 길게 긴 토지 모양으로 되어 있죠. 토지 모양이 아주 아주 이쁩니다. 그죠?
네, 바로 이 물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어, 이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